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엘리사와 함께하는 불말과 불수레 그리고 시리아군에게 호의를 베푸는 엘리사. 열왕기하 6장 15절부터 23절 말씀. 다음 날 아침 엘리사의 사환이 일찍 일어나 밖으로 나가보니 말과 전차를 갖춘 군인들이 성을 포위하고 있었다. 그러자 그 사환은 엘리사에게 주인님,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좋습니까? 하고 외쳤다. 그때 엘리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우리와 함께한 군대가 그들의 군대보다 더 많다 하고 이렇게 기도하였다. 여호와여, 이 사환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소서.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그 사환의 눈을 열어주셨는데 그가 보니 불말과 불수레가 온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러싸고 있었다. 시리아군이 공격해올 때 엘리사가 여호와여, 저 사람들의 눈을 어둡게 하소서 하고 기도하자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셨다. 그때 엘리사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길을 잘못 들었다. 이곳은 너희가 찾는 성이 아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안내하여 너희가 찾는 그 사람에게 데려다 주겠다. 그리고서 엘리사는 그들을 사마리아로 데려갔다. 그들이 사마리아 성에 들어갔을 때 엘리사가 여호와여, 이 사람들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소서 하고 기도하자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열어주셨다. 그러자 그들은 자기들이 사마리아 성 안에 와 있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스라엘 왕은 시리아군을 보고 엘리사에게 내가 이들을 죽일까요? 하고 물어보았다. 그러자 엘리사가 그건 안 됩니다. 칼과 활로 생포한 전쟁포로도 아닌데 어떻게 죽일 수 있겠습니까? 음식을 주어 먹고 마시게 한 다음 그들의 왕에게 돌려보내십시오 하고 대답하였다. 그래서 왕이 그들을 위해 큰 잔치를 베풀자 그들은 실컷 먹고 마신 다음 자기들의 왕에게 돌아갔다. 그 이후로 얼마 동안 시리아군은 이스라엘을 침략하지 않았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엘리사는 시리아 군대에 포위되었지만 보이지 않는 불말과 불수레가 함께합니다. 기도로 시리아 군대의 눈을 어둡게 하여 사마리아 성으로 데려갔지만 음식을 주고 무사히 돌려보냅니다. 강력한 군대의 눈을 멀게 하여 어린아이와 같이 순하게 만드신 하나님의 권능을 찬양하며 엘리사를 공격하려는 적에게 복수하지 않고 관용과 자비를 베풀어 하나님의 권능을 깨닫고 돌이키게 하심과 같이 하나님의 자녀로 복수의 마음과 미움의 마음이 아니라 이웃들과 원수들에게도 사랑과 관용을 베풀어 주님을 닮아가는 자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천대받는 이들에게 관용과 치유와 사랑을 베풀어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